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코어 이지수 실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번 칠월에 진행되는 글로벌 페스티벌 캠프에 관련된 또 여러분들 궁금증, 그리고 여러분들이 페스티벌 관련된 영상도 언제 올려주시나요? 라고 물어봐 주셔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글로벌 페스티벌 캠프는 저희가 늘 진행하던 페스티벌 행사를 글로벌로 그리고 캠프 형식으로 진행되는 행사인데요. 기존의 페스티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과 온라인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한 두 달간 준비하던 행사를 오박 육일의 기간에 여러분들과 먹고 자고 그리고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페스티벌 행사까지 진행하는 저희 페스티벌 캠프 형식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질문들을 대답해드리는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페스티벌 같은 경우에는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육 주 동안 이제 진행되는 프로그램인데요. 육 주 중에서 이제 사 주 정도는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줌으로 만나서 어떤 곡을 할지, 뭐 팀을 어떻게 할지, 의상을 어떻게 입을지 등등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이제 피드백도 받고, 그리고 무대를 서는 정말 이 페스티벌 공연만을 위한 이제 행사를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 행사 같은 경우에는 취지가 캐스팅을 목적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여러분들의 실력과 그리고 기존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던 방식대로 오디션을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스타코어에서 가지고 있는 이 합격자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개인 분야의 친구들이면 개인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팀이면 팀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페스티벌을 잘 준비할 수 있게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번 캠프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그동안 페스티벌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 주신 의견 중에 하나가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페스티벌 준비하고 싶다라는 의견이 정말 정말 많았거든요. 그래서 기존에는 페스티벌 참가만 하는 기본 페스티벌만 있었는데 갈수록 이제 트레이닝 패키지도 생기고 뭐 풀 패키지도 생기고 보컬 트레이닝, 댄스 트레이닝 패키지가 생긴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방문을 해서 오프라인으로 준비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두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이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해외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로 한국에 와서 어, 연수도 받고 트레이닝도 받고 오디션을 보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트레이닝 기간을 정말 단기간에 함축해서 트레이닝 받고 페스티벌 무대에 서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이번 캠프를 이제 기획을 하게 됐어요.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요. 기존 페스티벌은 두 달간 진행을 하는 행사고요. 그리고 이번 페스티벌 캠프는 오박 육일 동안 진행을 하는데 페스티벌 만나기 한 달 전부터 또 온라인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오박 육일 동안 여러분들이 개인으로 할지 팀으로 할지, 팀으로 하면 파트는 어떻게 할지 정하기가 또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한 달 전에 온라인으로 만나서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또 시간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가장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은 결론은 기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오디션 페스티벌을 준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두 가지 중에 합격률이 뭐가 더 높냐는 약간 여러분들 성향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학업을 병행하면서 준비하고 싶은 친구들은 기존의 페스티벌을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저는 단기간에 페스티벌 준비를 하면서 캐스팅도 되고 싶고 트레이닝 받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페스티벌 캠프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해외에서 입국을 하거나 아니면 해외에서 준비하고 싶은 친구들의 경우에는 페스티벌 캠프를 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이번 페스티벌 캠프를 진행을 하면서 지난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얘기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번 페스티벌 캠프에서는 첫 번째는 트레이닝이 저희가 또 주 목적이에요. 그래서 트레이닝을 하는 선생님들 라인업부터가 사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여러분들이 저스트 절크나 아니면 원밀리언이나 이런 데 가서 팝업으로 만나보셔야 되는 그런 유명한 선생님들을 저희가 스타코어 캠프에 직접 초청을 해서 선생님들이 이제 직접 수업을 해주시고 계세요. 여러분들 이번 댄스 트레이닝 해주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초특급으로 모시게 됐는데요. 저희가 잼 리퍼블릭 에이전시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이번에 이제 선생님들을 초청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라이즈의 Get a Guitar나 아니면은 요즘에 유명한 태민의 Guilty, 그리고 카이의 Rover 안무를 같이 짠 어, 제이릭 선생님도 같이 진행을 하고 계시고요. 엔시티의 비트박스, 블랙핑크의 셧다운 안무를 한 태린 선생님도 함께 하시고요. 안타깝게도 지난번에 투어스의 Oh Mama 안무를 하셨던 유메키 선생님이 일정상 참여를 같이 못 하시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 베이비몬스터 안무를 진행하신 조나인 선생님이 대신 함께 참여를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이외에도 범 선생님, 준호 선생님, 노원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티칭을 해주실 예정이고요. 이 댄스 트레이닝 같은 경우에는 케이팝과 코레오 안무를 위주로 댄스 수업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수업들로 저희가 구성을 하게 됐습니다. 이외에도 보컬 트레이닝 같은 경우에는 시제스나 아이즈원, 요즘에 여러분들 아시죠? 예나를 가르치신 보컬 선생님이 직접 오셔서 여러분들 보컬 트레이닝도 진행해 주실 예정이고요. 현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출강하고 계시는 보컬 트레이너 선생님도 같이 진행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또 이 외에도 저희가 페스티벌을 준비하면 각자 개인이나 아니면은 팀으로 무대를 준비를 하잖아요. 팀으로 댄스를 준비하거나 보컬을 준비하는데 저희가 모든 그 시간에 그냥 댄스랑 보컬만 배우는 게 아니라요. 이 페스티벌 연습 시간도 있어요. 이 연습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직접 아이들 안무를 같이 하셨던 선생님들이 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티칭해 주실 예정이고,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시간도 일 분도 쉬지 않도록 여러분들을 트레이닝 시켜주실 선생님들이 지금 현재 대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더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보컬과 댄스 트레이닝만 진행되는 게 아니고요. 매일 여러분들에게 맞는 이제 다른 오디션 관련된 수업도 있어요. 첫 번째는 현재 신인개발팀 트와이스, 니쥬 그리고 있지를 스타일링한 현직 스타일리스트 선생님이 여러분들 오셔서 어떻게 스타일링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스타일에 대한 부분들을 어, 트레이닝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직 어, 대형기획사 출신의 신인개발팀 담당자님이 직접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오디션 관련된 큐 앤 에이도 진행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도 있습니다. 아쉽지만 꼭 숙박을 해야 돼요. 저는 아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숙박을 해야 되는 이유는요, 저희 스케줄이 오전부터 밤까지 진행이 돼요. 사실 밥 먹는 시간까지 포함하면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여러분들이 이런 스케줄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참여하실 수 있는 과정이 아니에요. 이 과정은 여러분들이 프로듀스 백일이나 유니버스 티켓이나 아니면 뭐 빌리프랩에서 하는 아일랜드 같은 프로그램 나갈 때 여러분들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출퇴근하실 수 있어요? 없습니다. 어, 여기도 아이돌 프로그램에 여러분들이 참여하신다는 생각으로 같이 합숙을 해주셔야 프로그램 진행이 가능하고 여러분들 또한 힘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숙박을 하시는 게 최고 베스트고, 그래서 저희는 숙박을 하지 않은 인원은 페스티벌에 참여하실 수가 없습니다. 저희 이번 페스티벌 캠프 같은 경우에는요, 기본적으로 페스티벌 무대에 두 무대를 서실 수가 있어요. 개인으로 하든 아니면 팀으로 하든 본인이 직접 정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두 무대를 서실 수 있으니까 나중에 무대를 추가하거나 하지 않으셔도 돼요. 또 이번 페스티벌 캠프의 장점은 헤어 메이크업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본인의 몸과 그리고 무대에 설 수 있을 의상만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스타코어 내에서 다 해드리니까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청은 카카오 채널이나 아니면은 저희 스타코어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유튜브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신청서를 첨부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 신청서를 들어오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고, 저희가 카드 결제를 하고 싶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스타코어 플랫폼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혹여나 해외에서 뭐 결제를 해야 된다 혹은 해외에 살고 있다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또 해외 사이트도 따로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카카오 채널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인천공항에서 이번에 픽업 버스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인천공항에서 내리는 친구들은 다 그 픽업 버스를 타는 곳으로 오셔서 버스를 타고 저희 베이스 캠프로 이동을 하게 될 거고요. 집에 갈 때도 마찬가지로 베이스 캠프에서 공항으로 저희가 직접 이동을 시켜드립니다. 뭐 이외에 어 저는 굳이 버스 안 타도 되는데 꼭 버스를 타야 되나요 하는 친구들은 그냥 집에서 베이스 캠프로 직접 오셔도 괜찮습니다. 부모님과 같은 방 그리고 같이 숙박이 가능한데 부모님이 하루 종일 저희 수업에 참여하실 수는 없어요. 부모님이 참관하실 수 있는 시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만 참관이 가능하시고요. 나머지 시간에는 부모님이 뭐 외부 관광을 가시든 아니면 주변에서 일을 보시든 부모님의 일정을 따로 소화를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부모님의 숙박비는 따로 측정이 되고요. 식사 같은 경우에도 따로 측정이 될 예정이어가지고 그거는 따로 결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캠프 관련된 공문을 보내드리긴 하는데요. 학교에서 인정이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현장 체험 학습을 통해서 제출하고 이제 스타코어 캠프에 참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보통 그 시즌에 이제 학교를 가는 시즌이어가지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현장 체험 학습이나 부모님과의 상의를 통해서 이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타코어 캠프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 주셨던 부분들 오늘 이야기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이번 스타코어 캠프 저도 정말 많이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실력도 향상시키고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캐스팅까지 되는 오박 육 일간의 일정 실장님도 함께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현재 대형 기획사 엔터테인먼트에서도 해당 캠프 일정에 참여할 수 있는지 많이 물어보셨어요. 해외에 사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오디션 기회가 굉장히 적잖아요. 트레이닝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적고, 그래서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한국 잠깐 들어와서 어, 캠프 진행하고 또 한국의 그 문화나 가족들도 만나면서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엔터테인먼트에서도 딱 이 시즌에 많은 친구들을 캐스팅하는 기간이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트레이닝과 캐스팅 두 마리 토끼 놓치지 마시고 이번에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고요. 아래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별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안녕!